랜더스의 공격. 5번 타자 3루수 최정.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4구째. 잘 맞은 타구인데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타자 주자 2루에서 멈춥니다.
6번 타자.
6번 타자 정의윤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6리. 3구째 받아쳤습니다. 2루수 잡고 1루에 2루 주자 3루에서 멈춥니다.
7번 타자.
타석에 로맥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번트를 냈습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홈에서 승부! 1루에서 멈춥니다.
8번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시즌 5할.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를 당깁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1루로 1루에서 아웃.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로 가겠습니다.